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죄인으로 태어났다라는 것을 배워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진단은 인간은 멸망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왠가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죄의 기원과 원죄가 무엇이며 또한 원죄로 말미암아 죄인으로 태어난 그 이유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품죄, 곧 죄인이기 때문에 죄 지을 생각을 품는다라는 것과 곧 품행죄 혹은 자범죄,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죄 지을 생각을 하는과 동시에 당연히 죄를 자연스럽게 짓는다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처방은 곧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하는 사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같은 죄인이 예수를 믿음으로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 하는 건데, 이 사실을 알기 위해서 두 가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 두 번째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구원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 누구신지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죽음과의 나와의 관계를 깨닫는데, 성경은 우리 지난주에 배운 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세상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라 그러면 머리를 갸우뚱합니다. 복음에 관한 관심을 닫아버립니다. 그때부터 전도하면 말을 안 들어요. 왜냐? 세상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결혼하겠느냐? 하나님이 결혼을 안 하면 어떻게 그분에게 아들이 있을 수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불신자들은요, 기독교를 의지할 것이 없는 연약한 사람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종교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하고 간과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려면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뜻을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은 바로 피조계에 나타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형상으로서의 하나님이 혈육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확실하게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형상으로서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이느냐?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라는 사실이 우리 곧 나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이 오늘의 설교의 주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은요, 세 가지 입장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입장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이냐는 겁니다. 두 번째, 마귀의 관점, 마귀 입장에서는 십자가 사건이 뭐냐는 거예요. 세 번째, 그러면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십자가의 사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세 가지 입장에서 살펴본다는 것은 십자가의 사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속성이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지실 수뿐이 없는 그분의 성품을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 곧 하나님의 속성의 대표적인 것 두 가지를 들을 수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룩이라는 속성입니다. 사랑이라는 특징은 용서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를 벌하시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거룩하다라는 이야기는 죄와 함께 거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룩이라는 성품은 행해야 되는 것이 공의를 행하게 돼 있어요. 그게 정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공의를 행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벌하실 수밖에 없어요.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거룩은 우리를 용서하실 수가 없어요. 왜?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해결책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의 그 해결책인 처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죄값으로 받아야 될 벌을 예수님을 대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처벌을 받도록 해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지중해 안에는 그레테라는 섬이 있는데 그 섬에 오래전에 이 왕국이 있었는데 거기는 아주 공의로운 임금님이 계셨다 그럽니다. 임금님이 얼마나 정치를 잘하시고 사랑으로 백성들을 사랑해 주셨는지 그 섬의 왕국은 얼마나 평화로웠는지 몰라요. 사랑과 법의 질서가 서 있어서 모든 백성들도 선한 삶을 살았었대요. 그런데 그 나라에는 아주 엄격한 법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엄격한 법이라는 것은 이 죄를 짓게 되면은 채찍으로 40대를 맞아야 되는데 이 채찍 끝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고 이 채찍 끝에는 납덩어리도 달려 있고 갈고리도 달려 있어가지고 이 낚싯바늘 같은 큰 갈고리가 한번 채찍을 휘두르면은 여러 갈래의 이 채찍이 몸을 휘감아가지고 큰 납덩어리, 쇳덩어리가 몸을 휘감아서 뼈를 뚝뚝 부러뜨리고 확 낚아칠 때는 그 가시, 날카로운 가시가 살을 그냥 근육을 찢어나가지고 피를 흘리며 40대를 맞기도 전에 뼈가 부러지고 살점이 떨어지고 피를 철철 흘려가면서 사람이 죽어가는 엄청난 형벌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어진 임금님에게 총리 대신이 헐레벌떡 뛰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당신의 한 분뿐이 없는 어머니께서 우리가 지금 범하면 안 되는 이 국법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이 국법을 어긴 것을 이 나라가 다 알아버렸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왕이 사색이 됐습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가 이 벌을 받아야 되는 죄를 지셨기 때문에 이 나라의 법대로 하면 이 어머니는 40대의 그 채찍을 맞아서 돌아가시게 생겼어요. 그런데 왕은 거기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 법은 법이기 때문에 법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다음날 이 나라에 이 큰 재판이 벌어지는 거예요. 왕의 어머니가 재판을 받으시는 거예요. 왕이 묻습니다. 이 높은 자리에서 왕관과 왕복을 입은 왕이 묻습니다. 죄인된 어머니에게 당신은 이 죄를 범하셨습니까? 어머니가 고개를 떨구며 잘못했다고 죄를 시인합니다. 왕은 큰일 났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그 심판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어머니도 죄를 인정했으니 저 공의의 하나님께서 법대로 처벌하면 저 연약한 할머니는 돌아가신다. 그랬더니 또 이쪽에 한쪽 백성에서는 아니다. 어머니가 비록 그 죄를 졌지만 노인 아니냐. 그리고 우리 왕은 사랑의 왕 아니시냐. 우리 임금님은 저 어머니를 용서할 것이다. 의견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한참 적막이 흐른 후에 왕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저 죄인을 형틀에 묶어라. 큰일 났습니다. 형틀에 묶인다라는 얘기는 채찍을 맞고 어머니는 돌아가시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형리가 부들부들 떨면서 어머니를 형틀에 묶었습니다.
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채찍을 들어서 치지를 못하고 있는데 왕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잠깐 멈추라 그러고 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기의 왕관을 벗고 왕의 가운을 벗고 왕복을 벗고 그 높은 임금님이 높은 보좌에서 일어나서 계단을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형장의 그 아래, 아래 낮은 곳까지 오셔서 그 형틀에 묶이신 어머님을 그 큰 임금님이 아드님이 어머님을 등에서부터 꽉 껴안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개를 들어서 이 형리를 향해서 자, 이제 이 죄인을 쳐라. 그래서 형리는 법에 의해서 왕의 명령에 의해서 채찍을 휘둘러서 왕이 어머님을 대신 감싸 안고 왕은 대신 채찍을 맞고 뼈가 부러지고 살점이 찢기고 피를 흘려가면서 왕은 어머님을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하늘나라의 법이 죄인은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를 진 사람은 사망, 곧 두 번째 사망에 이르는 지옥에 갈 수뿐이 없는 게 하늘의 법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시기를 원치 않으시지만 거룩을 위한 공의의 법이 지켜지기 위해서 이 왕이 어머님을 감싸 안고 대신 채찍에 맞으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형상을 입고 우리의 몸으로 나타나신 예수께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주셔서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으시고 돌아가신 사건, 이게 십자가의 대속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대속이라는 의미는 대신 속하다, 대신 속죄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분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우리를 지옥을 보내길 원치 않으시지만 그분은 공의로워야 하시기 때문에 죄인을 지옥에 보내셔야 하는 게 하나님의 입장인데, 그 입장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일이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아주시는 길밖에 없었다. 이것이 복음의 요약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양 같아서 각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목적은 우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아주심으로 죄인된 우리가 벌받지 않게 하시는 것, 즉 멸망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돌아가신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은 이렇게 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다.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죄만 용서하신 것이 아니라, 그래, 너는 내 자식이다. 왜? 네가 내 자식의, 내 아들의 생명을 대신했기 때문에 네가 내 자식이라 그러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목적을 하나님 입장에서 확실하게 본다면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아주심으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자유입니다. 그러면 마귀 입장에서의 십자가의 사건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은 사탄 마귀의 사망 권세가 깨진 것을 선포하는 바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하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들을 누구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느냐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바로 마귀의 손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멸망하게 돼 있다라는 이유는 바로 모든 사람들이 마귀의 종으로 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는 모두 사탄 마귀의 종으로 태어납니다. 베드로후서 2장 19절 보면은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라고 분명히 밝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는 것은 하늘나라와 세상의 법칙입니다. 마귀에게 져서, 죄로 져서 마귀의 종된 조상 때문에 우리는 마귀의 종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담과 이브가 사탄 마귀의 종이 된 다음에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그렇게 종으로 태어나는 거, 포로 수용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기 그 사람들이 좋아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왜 못 나올까요? 단물 치고 철조망 치고 어떤 데는 전기 철조망까지 치고, 그러고도 문을 닫고만 있는 게 아니라 보초들이 지키고 있어요. 사탄 마귀도 우리를 종노릇 하게끔, 그래서 탈출하지 못하게끔 지키는 권세가 있는데 그것을 사망 권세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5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모든 사람들이 육신의 생명을 하루라도 더 연장하기 위해서 전전긍긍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생명의 권세를 가지셨다라면 마귀에게는 사망 권세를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마귀의 종으로 태어나서 마귀의 종으로 살기 때문에 결국은 멸망할 수뿐이 없어요. 생선을 굽는데 생선이 알이 이만큼 들어가 있네.
그러면 그 생선 구우면 알도 같이 익어요, 안 익어요? 그것처럼 마귀의 종된 인간은 마귀가 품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불지옥에 불구덩이에 던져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같이 멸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이 비록 우리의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하나님은 사탄 마귀가 불못에 들어갈 때에 우리가 사탄 마귀의 사망 권세를 먼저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제 물으시잖아요. 여자에게 물으시잖아요. 먼저. 그죠? 지금 마귀 입장에서의 십자가 사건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어찌하여 너는 저걸 먹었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가 먹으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브에게 갑니다. 너는 왜 먹었니? 그랬더니 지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고 제가 그랬거든요. 뱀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에게 변명의 여지를 주시고 물어보셨어요. 그럼 마귀한테 가셔서 그럼 너는 왜 그랬니? 그러고 물어보셔야 되는데 마귀에게는 질문하지 않으세요. 선고를 내리세요. 내가 이렇게 하여 인간들을 타락시켰으니 너는 종신토록 배로 땅을 기어다니고 너는 멸망당할 거야. 그래서 여인의 후손이 네 머리를 밟을 거야, 으깰 거야. 머리가 으깨진다는 건 죽을 거야. 사망할 거야. 너 사망할 거야. 두 번째 사망을 선고해 버리셨어요. 그게 마귀의 입장이에요. 사람들은 이런 성경 구절을 읽으면 타락한 인간의 본성적으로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고 남에게 전가한다라고 우린 죄 때문에 핑계를 대요. 그런데 성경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더 큰 이유가 있어요. 인간이 자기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면 우린 전부 가룟 유다처럼 죽어야 돼요. 인간이 자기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면 인간이 지옥에 들어갈 수뿐이 없는데 이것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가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마귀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긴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떤 잘못의 책임을 무조건 남에게 전가라는 것은 아닙니다. 뭘 해놓고 나서 아 이게 지금 마귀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렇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를 사망으로 넘어가게 한 마귀의 죄의 권세를 깨닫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죄를 졌는데 죄는 내가 지었으니 주님 내가 지은 내 죄로 내가 멸망하게 된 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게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귀의 사망 권세라는 그 엄청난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려면은 마귀의 사망 권세가 깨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마귀의 사망 권세가 깨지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부활이라는 법이에요. 죽음이 깨지는 힘은 부활이에요. 그 수용소의 철조망에 구멍이 난 것처럼 그 구멍을 통해서 수용된 사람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것처럼 마귀의 사망 권세에 구멍이 나버렸어요. 깨뜨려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실을 믿으면, 여러분 보세요. 저쪽 철조망 뚫렸대. 저 보초들 다 갔대. 그런데 안 믿어. 에이, 걔들이 어떤 애들인데 철조망 절대 안 뚫려. 그러면 그냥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셨대. 이 소식을 듣고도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 그냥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그래 그러고 철조망 바깥에 나가면 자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전제는 먼저 역으로 죽음이기 때문에, 죽음이 없는 곳엔 부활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이 죽으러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그러셨어요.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왜? 죽자고 작정하고 오셨어요. 그런데 죽으려고만 오신 게 아니라 죽고 나서 부활하려는 권세가 나에게 주어진 것을 예수님은 아시고 계신 분이세요. 그걸 성경에서 분명히 밝히고 계세요. 요한복음 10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목숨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목숨을 내게서 뺏는 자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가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다시 말하면 우리 주님은 마귀의 세력에 지셔서 부득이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고 스스로 자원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부활의 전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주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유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 보니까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자녀들이 혈육에 함께 속하고 또 예수님도 그 같은 모양으로 함께 속하셨다라는 얘기는 형상으로서의 하나님이 형상으로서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같이 혈육을 입으시고 성육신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사망 때문에 사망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없이 하시고 육신이어야만 죽을 수 있으니까 육신을 입으셔서 사망을 없이 하시고 곧 부활하시기 위해서는 죽음을 통과하셔야 되니까 죽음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육신이 필요하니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주시고 다시 부활의 권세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의 능력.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마귀의 사망 권세를 깨치시기 위한 것을 우리는 지금 분명히 배웠습니다. 그렇게 하신 것 외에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우리를 사망 바깥으로 꺼내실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정리하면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다른 말은 사탄 마귀의 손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기 원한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예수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사망 권세, 곧 사탄 마귀의 권세로부터 자유하시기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죽음의 문제가 있는데 죽음은 죄의 삯인데 예수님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가 없는 육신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실 수가 있었어요. 죄 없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망, 곧 죽음은 죄의 삯이에요. 죄의 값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있는 자만 죽어서 지옥 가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니까 육신으로 오셨는데도 죽으실 수가 없어요. 죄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영원히 사실 수뿐이 없어요. 육체로. 그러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육체로 영원히 계시면 안 되잖아요. 또 우리의 죄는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야, 네 죄 내놔라, 네 죄 내놔라, 네 것도 내놔라, 다 내놔, 다 내놔, 다 내놔 그래가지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어요. 2000년 전에. 그럼 2000년 전에 돌아가신 분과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의 법의 영원한 시간에서는 우리의 시간 개념은 이렇게 흘러가는데 하나님은 통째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그 법을 인정하면은 네 죄 나한테 준 거다라고 하나님이 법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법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요? 6000년 전에 지은 우리 조상의 죄가 나한테도 지금 적용되는 게 하나님의 법인데 하물며 그거의 3분의 1의 시간뿐이 안 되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하나님의 법이 나한테 적용이 안 돼요. 6000년 전에 그 죄의 법도 나한테 적용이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은 영원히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정말 믿으신다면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풀이 죽어 살면 안 돼요. 이 땅에서요, 그냥 흥분하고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열정을 가지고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나가서 예수 믿고 지옥 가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가서 손에 안겨주셔야 돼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왜 마귀에게 빠져 있습니까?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기 때문에 마귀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분이 죽으실 때 짊어지셨던 죄가 예수님 죄예요, 내 죄예요? 내 죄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죄를 어디다 놓을까요? 안고 계실까요? 내려놓으셨을까요? 왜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사망으로 말미암아 죄값을 치르면 그 몸에서 죄는 떨어졌기 때문에 죄의 값을 치른 죄 육신, 죽은 육신은 죄에서 자유해요. 그러니까 거기에 생명만 들어가면 부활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명으로 주셨어요. 너는 부활할 권세를 내가 줬다라고 법을 주셨어요. 계명은 법인데 하나님의 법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사망 권세가 깨진 거예요. 지옥의 권세가 깨진 거예요. 이게 믿어지시는 분은 기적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죽으신 다음에 우리의 죄를 벗고 벗어버리시니까 죄가 없으니까 사망이 더 이상 예수님을 가두어둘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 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인간을 멸망으로 끌고 가던 사탄 마귀 권세, 사망 권세 깨진 거 배웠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그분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 부활 따라서 우리도 부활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게 마귀 입장에서 본 우리 주님 십자가의 죽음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뭐냐? 우리 하나님 입장 배웠어요. 마귀 입장 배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벌 주길 원치 않으시는데 거룩하신 공의 때문에 우리의 죄만큼은 벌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 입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살리셔야 되니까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를 죄를 대신 속하시고 죽으셨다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사망의 권세대로 죽어주셔서 죄를 없이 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능력의 생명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마귀의 입장에서는 간단해요. 사망 권세가 깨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입장에서 받아들이면 되느냐? 십자가의 죽음을 믿으신다라면 나의 죄값이 모두 갚아진 걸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신다면 나를 괴롭히는 마귀의 권세가 깨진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믿던 안 믿던 마귀의 권세는 깨졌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는 자마다 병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 자마다 죄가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믿던 안 믿던 하나님의 능력은 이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기 때문에 이 은혜 자리에 오는 자마다 변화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게 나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역사하시기를 원하는 주님의 은혜가 나의 의지를 여시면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죽으신 거 믿으시면 아멘. 부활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영원히 사는 걸 믿으시면 크게 아멘.